빠가.
더는, 야, 들어갔어, 들어갔어, 들어갔어.
짱
아, 나왔어, 다시 나왔어, 씨. 난 계란 먹었어.
나도 먹었어.
음, 음, 음. 우와, 우와, 잡았다. 와, 이거 내리니까 바람 장난 아닌디? 아빠 여기 보고 이렇게 해. 바람 등지게. 내가 여기 보고 이렇게 할게. 안녕하세요, 형님들. 아, <laughs> 수다쟁이 아저씨입니다. 아, 따 형님들 바람이 아주 그냥 막 미치게 붑니다. 미치게 불어. 지금 바람이 아, 예보상으로는 팔 미터, 구 미터까지 분다 그랬는데, 와, 포인트가 너무 이쁘네요. 줄풀이 막 올라와 가지고 그 사이사이 요소 요소에다가 집어넣으면은 뭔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아부지랑 같이 짬낚시 한번 재미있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화이팅! 와, 바람 진짜 미쳤네. <laughs> 과연 파라솔이 버티기 죽거나? <laughs> 도전해봅시다. 견디나 못 견디나. 엄청 깊이 박았으니까 바람만 막아주면 된다. 과연 이 바람에 초속 팔 미터, 구 미터의 파라솔로 바람이 막아지는지 테스트. 야, 바람도 막아주고 카메라 다 가려버리네. <laughs> 이야, 대단한데? 이 바람을 버티다니. 아, 형님들 지금 주간 낚시는 거의 다 끝났고, 아, 이제 좀 있으면은 해가 넘어가는 야간 낚시, 밤 낚시가 시작이 될 겁니다. 오늘 삼부자가 뭐 계획하고 온 건 아닌데 저희 형님께서 저쪽 제가 전에 했었던 그 자리에서 밤 낚시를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저희도 그냥 꼽사리 껴서 <laughs> 뭐 저녁도 준비도 안 해갖고 왔는데 저희는 이제 주간만 하고 갈 거니까, 아무튼 형님 오시면은 간단하게 저녁 식사 같이 하고, 어, 길게는 안 할 겁니다. 길게는 안 하고 아버지께서 밤 낚시를 굉장히 싫어하시거든요. 한 여덟 시나 아홉 시까지만 해가지고 아무튼 재미난 그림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자, 화이팅! 와, 맛있겠다.
야, 정말.
와, 족발에서 불맛이 나.
그지? 맛있어, 이거.
음.
여기 맛있는 집이야. 왔는데 또 짠.
아, 삼부자 밤낚시다.
<laughs> 오늘 이제 밤낮 시즌 투 밤낚시다. 아, 손놈 한 마리씩 잡읍시다.
좋아자.
내 통준다.
응? 잠바, 잠바 줄게.
팔.
어, 피를 잘 놓은 거 이러는 게, 그,
음. 추워. 바람이 계속 불잖아.
예.
이 바람에 체온이 다 뺏긴다고. 오늘 우리가 붕어가 채는 것을 볼 수 있을랑가
저, 저, 신부 둘이 해봐도,
붕어가 채는 것을 볼 수 있을랑가 모르겠어요. 꼬라지가.
이게,
오,
낚싯대 잡으세요.
음이 물렸다 저.
이 무릎이 낚시가 빠져나갔던 거야.
이게 걸 수 있을까? 일자로 돼 있으면 안 걸리는데.
그러죠, 그러죠. 올라온다.
아, 안 걸리잖아. 걸렸다, 걸렸다. 아니지. 이봐, 이 걸어갖고 빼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.
맞다, 저,
던지면 나오는 것처럼 얘기하네.
이게 끝에 매력이 지어야 되는지 안 지어야 되는지.
걸었다. 걸었어. 붕어 아니여. 월남붕어야, 월남붕어. <laughs> 난 못 살겠다 진짜. 월남붕어한테 채비를 뜯기냐? <laughs> 여, 여, 여. 자, 자. 바다다, 바다. 반대쪽은 아유 좋다. 장판이다. 볼 거 없이 그냥 바로 하자.
뭐, 물 많이 불었다.
<laughs> 만상 만땅.
그전에 이 앞에까지 나갔던 것 같은데.
야, 거기는 태풍 불더만 여긴 장판이야. 빨리 피자. 지금 시간이 여섯 시다. 야, 안녕하세요 형님들. 수다쟁이 아저씨입니다. <laughs> 아, 뭐 바람이 아주 미쳤습니다. 어제 오늘. 아, 위치한 곳은 해남입니다. 해남이고 바람을 피해서 할 수 있는 자리를 가자 해서 저수지 찍고 어디 수로 찍고 지금 다시 이쪽으로 왔는데, 지난번에 한번 촬영을 했었던 고천암호입니다. 고천암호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바람이, 해남 바람은 진짜 와, 극악스럽네요. 뭔 파도가 쳐, 파도가. 안 보여드린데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파도가 장난이 아니야.
저게 뭐가 건들긴 건드는 것 같은데? 바로 앞에? 바로 앞에? 갖고 가요? 아, 잔발인데? 아직 먹고 있어. 그렇지. 좀만 더. 오, 그렇다. 아이고, 빠가가 나오면 안 되지. 가라. 너는 삼켜가지고 어떻게 해줘도 못하겠다. 아, 이래. 또 빠가가 나오네. 너 또 빠가지 입질하는 게, 아, 진짜. 아, 전부 빠가판이네. 아유, 진짜 이제 지렁이 안 되네. 지렁이는 백 퍼센트, 백 퍼센트의 확률로 동작이네. 하여튼 어떻게 된 게, 해남에 오면은 한 방에 마음에 드는 데가 처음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. 자꾸 이동하게 되고, 아, 지금도 일단 이 바람이 터져버렸으니까 여기가 지금 특색이 전혀 없는 자리예요. 형님들한테 영상을 보여드리기도 특색이 없습니다. 그냥 무난한 손맛 볼 수 있는 그런 무난한 자리인데 너무 무난해서 그런가 <laughs> 솔직히 성이 안 찹니다 지금. 그래서 저쪽이 자꾸 눈에 아른거리는데 맞바람이란 말이지 저쪽이. 일단 낚싯대 하나 빼가지고 한번 가봐야겠어요. 가서 지금 한 여기서 십오 미터 정도만 왼쪽으로 내려가면 되거든요. 일단 한번 넣어보고 던져보고 어, 자리가 괜찮겠다 하면 그런 판단이 있으면은 저쪽으로 과감하게 이동해서 낚시를 그쪽에서 진행을 하겠습니다. 이쪽이 그늘이 많이 져 있어서 시원하고 좋은데 이게 지금 문제가 아니야. <laughs> 그늘이 문제가 아니야. 이동하자, 이동해. 자, 보세요 형님들. 제가 지금 노리려고 하는 자리가 저 자리입니다. 딱 저기에다가 좌대를 최대한 밀어 넣어 놓고 저쪽을 보고 해야 되는데 바람 방향이 관건이네. 저기가 홀라 기대감이 없어요. 여기는 너무 평범해서 기대감이 없는 자리예요, 이쪽이. 이제 그냥 낚시를 한다 그러면은 여기도 뭐 상관없는데, 아, 저는 아무래도 이제 형님들한테 좀 재밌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, 어, 그런 낚시를 하니까, 자, 일단 기대감 없는 또 너무 밋밋한 이 포인트는 과감하게 포, 포기를 하고 저 밑으로, 밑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뭐 진빵 뭐 하루 이틀 하는 거 아니니까 뭐.
와, 더워라. 아, 낚싯대 하나만 더 가져오면 돼요 지금. 아, 이게 흙탕물이 져가지고 그런가 상류에 있는 형님도 고기를 못 잡고 있네요 지금. 지금 작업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. 일단 여기는 자리만 만들어 놓으면은 바람이 많이 불어도 그 떠다니는 부유물에 대한 걱정은 아예 없겠어요. 야, 이게 애매하네 또. 오미 땅강아지 오랜만에 보네. 땅강아지, 땅강아지. <laughs> 어렸을 때 많이 잡았는데. 야, 형님들 요거 보세요. 땅강아지. 참 어렸을 때는 요거 가지고 많이 놀았는데 요즘 잘 안 보이죠. 아파트에 살고 하니까. 야, 그래, 가서, 가 살아. 우리 형님들도 아마 많이 공감하실 건데, 아, 발판 쓰다 보면 원래 있는 자립다리가 너무 높아 가지고 자립다리 쓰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어 이제 요런 다리가 필요하거든요. 발판 앞에다가 원래 자립다리, 원래 자립다리 옆에다가 이 독립되어 있는 다리를 쓸 수 있게 제작을 해가지고 요렇게 어설픈 자리에서 쓰면 좋아요. 원래 바디에 붙어있는 다리는 그대로 놔둬버리고 이렇게 독립적으로 다리를 직각으로 떨어진 다리를 하나 달아서, 오케이, 이렇게 포인트 옮기고 개척하는 게 어, 나름 뭐 재미는 있는데, 아, 안 하면 좋아요. <laughs> 여기에도 됐어요. 이제 이렇게 하면 저쪽을 중점적으로 공략을 하되 어, 이렇게 쭉 뻗쳐 가지고 대를 넣을 수가 있으니까. 여기가 글루텐도 미끼도 좋은데 지렁이가 잘 듣거든요. 보나 마나겠지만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붕어가 좋아하는 지렁이를 한번 꿰갖고, 지렁이도 엄청나게 커. 지렁이가 아주 십 년은 산 지렁이야 지금. <laughs> 지금 사이즈가. 하나 아쉬운 거는 바람을 보고 던져야 된다는 거. 수심은 한 팔십, 구십, 일 미터 살짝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딱 엄청 파진 데다가 저게 풀이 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저게 밑에가 뚫린 거겠죠? 설마 저렇게 빽빽하게 있는 건 아니겠지? 일단 뚫려 있어야 되거든요. 마름 옆에다가
지렁이로 아홉 시 한수 또 잡았지롱. 해가 좀 따뜻해지니까 이제 나오기 시작.
나는 해가 따뜻해지니까 잠이야 죽겠는데. <laughs>
고기 잡으니까 잠이 달아난다.
쓰겄네. 손맛 봐서. 드디어 입질. 맨 오른쪽에 삼 점 육 칸 어, 입질이 와가지고 한 반마디 올라왔는데, 오, 야, 그 옆에 것도, 우와, 드디어 나왔다. 붕어다. 와, 야, 뭐 찌를 멋들어지게 올려놔가지고 찌보기 카메라 꺾을 새 없이 이미 다 올라와 있었어요. 야, 여덟치? 길쭉한 여덟치 한 마리 나왔습니다. <laughs> 야, 고기 만나기 진짜 어렵네. 바람이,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갖고, 아, 지금 이쪽을 집중을 엄청 하고 있는데, 아, 입질 안 옵니다. 저쪽에. <laughs> 저거 보고 지금 저쪽에서 한 십오 미터 짐을 날랐는데, 중요한 거는 저기서 입질 안 오고 여기서 왔어요. 맹탕에서. 야, 진짜 한 마리 만나기 어렵네. 자, 해남 고천암호 첫 붕어입니다. 첫 붕어. 오늘도 파라솔로 바람을 막아야겠어. 야, 여덟치 이런 거 잡으려고 해남까지 온 게 아닌데. <laughs> 진짜 안 무네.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이 바람을 피하는 게 관건이에요. 햇살은 날이 추워가지고 뜨겁지가 않아요. 딱 따뜻해요. 아, 근데 이 바람은 진짜 너무 심해. 그렇지. 그렇다. 우와, 크다. 그렇다. 우와, 크다. 오, 우와, 야야야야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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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으, 박았어요, 박았어.
움직여. 오케이. 오, 오, 나왔어. 나왔어. 와, 힘 겁나 세네. 와, 힘이 장사 장사. 야, 아홉 치다, 아홉 치. 와, 야, 형님들 드디어 아홉 치 한 마리. 야, 제가 저기 노리고 진빵을 십오 미터를 해갖고 왔거든요, 아침에. 야, 찌가 진짜 붕어 입질이 달라요. 찌가 쫙 올라옵니다. 와, 아, 힘 좋네. 아주 진짜 힘 좋네요. 우와, 우와, 걸었다. 으아, 씨발 나와야 된다. 크다. 우와, 크다. 우와, 우와, 걸었다. 으아, 씨발 나와야 된다. 크다. 우와, 크다. 우. 와, 형님들 월척이 월척. 우와, 뜰채를 대야 될 사이즈인데. 우와, 크다. 와, 씨, 뭐야. 오, 형님들. 오, 이 뭔 깡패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와, 씨. <laughs> 야, 와, 여기 이렇게 큰 게 있구나. 와, 뭐 네모 붕어야. 야, 형님들. 삼십, 삼십오 센티미터. 삼십오 센티미터 네모 붕어. 와, 대단합니다. 아주 파괴력이. 못 뺄 줄 알았는데 어떻게 지가 탁 타고 올라오네요. 야, <laughs> 야, 숙제했다, 숙제했어. 숙제했어. 낚시는 이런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. 내가 뭔가를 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겨가지고 도전을 해서 결과물이 있을 때, 물론 뭐 결과물이 없어도 그래도 도전했다는 거에 의미를 두면 반은 성공이긴 한데, 사실 마음을 먹고 실천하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. 뭐 모든 일도 마찬가지지만은 특히나 우리 낚시인들이 공감할 수 있는 포인트 이동, 포인트 이동이 진짜 간단할 것 같아도 생각만 있지 마음 먹고 실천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
야, 지금 해남에 세 번, 네 번째 방문해가지고 처음 이후로는 전부 다 처음 먼저 했던 자리에서 뭘 뭔가 좀 부족함이 있어가지고 포인트를 옮겨가지고 항상 결과물이 나타났는데 오늘도 마찬가지예요. <laughs> 오늘도 지금 저 자리에서 했으면 모릅니다. 또 이거 붕어 뭐 얼굴 봤을지 빠가만 계속 잡았을지 모르는 일인데, 그래도 조금 욕심을 내서 아, 생각을 또 행동으로 실천했던 게 먹혀 들어가지 않았나, 아, 요렇게 또 긍정적으로 또 생각해 봅니다. 오후 낚시가 이제 한시름 났습니다. 이제 밥을 굉장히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됐습니다. <laughs> 여덟 치, 아홉 치, 허리급, 허리급도 막 네모난 걸 잡아놨더니 야, 이제는 부담이 없어졌어요. 어제 아부지랑 황룡강 가가지고 밤 열 시까지 밤낚시한 그 고생이 한 방에 날아갑니다. <laughs> 이번 영상 컨셉이 똥바람을 뚫어란데, 야, 똥바람 아주 제대로 뚫었습니다. 제대로 똥바람을 뚫어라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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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빠가 대물이야. 우와, 형님들 빠가 월척. 야, 이런 거 한 세 마리면은 맛있겠다. 일단 모아보겠습니다. 빠가가 엄청나게 커. 밥차 왔음에. 어,
빠가.
더는 발효 안 된단다. <laughs> 더는, 야, 들어갔어, 들어갔어, 들어갔어.
빠가.
아, 나왔어, 다시 나왔어, 씨. 사자 잡아물자고.
파이팅. 오늘은 배도 꼬르륵 꼬르륵 간다.
난 그냥 먹었어.
나도 먹었어.
음, 음, 음. 우와, 우와, 잡았다. 우와, 크다, 크다. 우와,
도적인데?
우와. 야야야, 야야야, 다시 가면 어떡하냐. <laughs> 이리 와. 오면 이거 어떡해. <laughs> 걸렸어.
어떤 놈이야? 같이 댕겨 두 개.
얘는 오, 이거 완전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줄다리기 해버려요. 아, 이거 따야겠는데? 알지? 이거 겁나 잘해야 본전이야. <laughs> 저기 쭉 앞에, 어, 보이지? 쭉 앞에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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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요거. 어. 그래, 그거 그거. 오이, 이쪽으로. 야, 자, 어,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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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홉 시다. <laughs> 야, 또 밥 먹을 때 나오니. 와, 또 겁나 큰 줄 알았네. 힘 겁나 세다 이게.
떴을 때는
워허 워허 <laughs> 워허 형님들. 아, 또 밥 먹다가 한 마리 추가합니다. 아, 한 아홉 시 되는데 와, 힘세요. 막 챌라고 막 딸 달려오는데 지도 그냥 앉으려고 막 떼짝 안으로 들어가. 내가 이겼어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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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떻게 채야 돼? <laughs> 야, 이거 X야, X.
아까 내가 말했지.
<laughs> X.
야, 물 뭐 어떻게.
X, 아, 붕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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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어. 어이, 뭐야. <laughs> 아싸! 밥 먹자마자 한 마리. 아, 형님들 밥 먹자마자 한 마리. 오, 야, 여덟치. 야, 여덟치. 여덟치 한 마리 추가. 야, 찌를 다 들어 올려갖고 막 몸통 이러고 이러고 있어요. 진짜 재밌구만. 역시 낚시는 해남이야. 그렇지. 그렇지. 와. 이야. 드디어 마지막 붕어가 나왔다. 야, 기다린 보람이 있구나. 끝, 끝내 한 마리 나오네. 자, 형님들 오늘 낚시 어, 이대로 마감하겠습니다. 지금 마지막에 마지막에 한 일곱 치 되는 녀석이 찌를 진짜 멋지게 쫙 올렸어요. 야, 이제나 올릴까 저제나 올릴까 하고 막 기다리고 있었는데 결국 올려줍니다. 오늘까지 해가지고 어, 이틀간 이틀간 진짜 똥바람을 뚫어라 컨텐츠로 바람이 진짜 오지게 불었습니다. 바람이 엄청나게 불었는데 그 바람을 이기고 낚시를 해가지고 어, 고기를 낚아내자 하고 지금 <laughs> 들이댔는데, 일단 오늘 아침에 도착한 진짜 기대감 좋은 시간에 도착한 첫 번째 장소는 막 파도가 막 <laughs> 장난 아니게 쳐가지고 결국 낚시를 못하고 빨리 이쪽으로 왔어요. 결과적으로는 잘 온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까지 해서 이틀 동안 똥바람을 뚫어라 아, 컨텐츠로 형님들께 영상을 한번 보여드려 봤는데, 일단 저는 뭐 즐거웠습니다. 우리 보시는 형님들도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즐거웠습니다. 아버지랑 오랜만에 밤낚시도 하고 또 형님이랑 또 오랜만에 이렇게 나왔네요. 오늘은 아버지께서 일이 바쁘셔가지고 함께 동출을 못 하셨는데 뭐 아무튼 각설하고 오늘 이쪽 와가지고 첫 자리에서 옮겨서 지금 보이는 저 육, 저기 뭐 수생 생물, 수생 수초 <laughs> 아무튼 저거 뭔지 모르겠어요. 뭔지 모르겠는데 막 돌아다닙니다. 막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바람 부는 대로 돌아다니는 굉장히 규모가 큰 녀석인데, 저 녀석을 딱 보니까 고기가 왠지 붙어 다닐 것 같아서 힘들게 또 진빵 한번 날랐죠. 날라가지고 결과적으로 저쪽에서 큰 놈을 다 낚아냈습니다. 다음에는 조금 제가 미흡한 게 뭐냐면 오늘사 확실하게 알았어요. 딱 보고 주변을 충분히 다 둘러보고 나서 낚싯대를 먼저 펴야 되는데, 저는 일단 뭐 마음이 급해요. 오면은 막 낚싯대를 먼저 빨리 넣고 싶어. 뭐 그래가지고 발판 피고 어쩌고 저쩌고 하다가 입질이 안 와. 그러면 이제 그제사 주변을 둘러보면 저런 저런 포인트들, 어, 저런 히든이 될 수 있는 포인트들이 하나씩 눈에 보여서 또 접고 나르고 이걸 또 반복하고 있는데, 아, 다음번에는 조금 더 신중히, 조금 더 차분히 어, 그렇게 낚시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성공이다, 성공. 가자.